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요, 이리 와봐요. 아니, 잠깐만 이리 와봐요. 왜 누가 저기 춤판 출 때 되면 왜 나오는 거예요?
자꾸 누가 등 떠밀어가지고 다리만 짚고 오라고 그래서
아, 이거 아까 방송 분량이 너무 마음에 적어서 자꾸 나오는 거예요?
조금 씁쓸합니다.
그래요? 그러면 저희 친구랑 같이 한번 춤 한번 춰볼래요?
괜찮아요? 고마워요.
괜찮겠어요? 마음에 무슨 선생님?
유아체육 선생님이에요. 유아체육 선생님이에요.
유아체육 선생님이니까 마음에 안 들어도 한번 쳐, 괜찮아.
네. 괜찮아요. 팅커벨이에요.
핑크베리. 자, 음악 한번 다시 주세요.
백댄서로 해줄게요.
아, 예. 우리 태진아 씨 춤 실력은 어때요? 춤도 괜찮은 거죠? 이 정도면 잘하는 거죠?
잘하는 거예요.
그러면 이 춤에다가 혹시 배 들어온다가 노래 춤에서 할 수 있을까요?
네.
한번 해봐요, 그러면. 야.
배가 들어온다. 배 들어온다.
잘한다, 잘한다.
인천 앞바다에 배가 들어온다.
자, 저기야, 내려가서 태진아 씨 아저씨 앞에 사인 있지, 저거 계약서 사인하고 알았지? 저 키워준다는 거 알았지? 잘 들었어요. 넌 이제 끝난 거야. 너는 태진아 아저씨가 딱 키워주면은 대스타가 된다. 어떤 가수가 되고 싶어요?
저는 김다현 언니랑 태진아.
성공하겠네. 말도 잘하고. 하여튼 꼭 스타가 돼서 풍동을 더 빛내주세요.
네.
고맙습니다. 아유,